농산물 특공대에서 브라질 너트를 시켰거든요. 떨구지 않고 먹었는데 다 먹어가지고 한번 시켜봤는데 알이 굵고 고소하고 좋네요. 첫째는 알이 엄청 굵어요. 알이 굵은 거 보이시죠? 엄청 굵네요. 그리고 사장님이 청춘을 바쳐서 20대 청년 같은데 정말 더 많이 팔아주고 싶네요. 아무튼 사장님 청춘을 바친 만큼 그 성과가 좋았으면 좋겠어요. 저도 응원할게요. 다 먹으면은 또 시켜 먹겠습니다. 농산물 특공대 많이 이용할게요. 사장님 힘내세요.